그럼 지금부터 삼각형의 닮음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두 삼각형이 있다고 할 때 이렇게 같은 대응각, 대응변, 또 다른 대응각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이 두 삼각형을 닮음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다음인데 이렇게 삼각형 A, B, C하고 D, E, F가 있다고 했을 때 이 A, B의 길이 대 DE의 길이, 이 AB 대 DE 길이 B는 BC 대 EF 이 길이비랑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입체 도형인데, 입체 도형일 때는 이 길이비와 이 길이비와 같고, 그리고 면의 크기 길이비도 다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텐데, 이럴 때 이제 길이비, 이제 길이의 비를 M 대 N이라고 다 똑같이 CAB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M 대 N으로 줄여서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거를 길이비가 아닌 넓이의 비로 바꾸면 M제곱 대 N제곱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입체 도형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MC, MB, MA, NC, NB, NA, M이 ABC 이거를 포함하고 있을 때 각 모서리의 비는 M 대 N이고, 넓이도 마찬가지로 M제곱 대 N제곱이고, 그리고 높이비는 세제곱을 해줘서 M세제곱 대 N세제곱입니다.